요즘 리뷰 요청을 많이 받는 balisong이 있습니다. 바로 싱귤래러티 balisong입니다. 이 balisong이 공개됐을 때 거대 balisong으로 모션을 따라해봤었죠. 현실 속에서 싱귤래러티 balisong은 어떨까요? 리뷰를 위해 레온탕에서 무상으로 제공받았습니다. 날이 서있지 않는 트레이너 balisong입니다. 사이즈는 뼈리송과 비교하면 이 정도, 재질은 아연 합금을 사용하여 무게는 약 109g입니다. 제가 들고 있는 색상 이외에도 총 4가지의 색상이 있습니다. 싱귤래러티 balisong이 게임에서 출시될 때 어떻게 실물로 구현이 될지 정말 궁금했습니다. 펼쳤을 때는 블레이드의 탱핀이 핸들을 고정하고 닫았을 때는 핸들 끝 잼핀이 고정시켰습니다. 레온탕에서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 레온탕이 직접 만든 제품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기대가 되지 않았는데 알리익스프레스나 여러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저렴한 게임 레플리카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두 핸들의 사이즈가 다르죠. 핸들의 무게가 체감될 정도로 다르기 때문에 밸런스가 깨져 있습니다. 돌리기 어렵다고 잘 알려져 있는 휘어있는 balisong과는 또 다른 어려움입니다. 또한 와셔가 없고 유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돌리기 난이도는 더 어려워졌습니다. 특히 이 balisong으로 채플린이 어렵더라고요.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 만듦새, 품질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몇 번 돌려보니까 핸들에 빠져서 블레이드의 코팅이 벗겨지더라고요. 확실히 돌리기용으로 만든 balisong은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조잡한 마감에 본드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죠. 돌리긴 아주 어렵긴 하지만 게임 속 모션을 따라할 수는 있었습니다.
Yeah.
여러분이 많이 요청해주신 만큼 저도 사용해보고 싶은 balisong이었습니다. 레온탕이 직접 만든 버전이 나온다면 꼭 테스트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제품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간단히 평가하자면 채플린 고수라면 이 balisong으로 한번 도전해보세요. 참고로 저는 최대 두세 바퀴밖에 안 돌아갑니다. 싱귤래러티 발리송 리뷰였고요. 이상 김성배였습니다.